안녕하세요, 리브입니다. 오늘은 키보드 flex 하려고 합니다.
제가 이 윈도우 태블릿으로 타자 연습 속도 재보면은 보통 한 500타 정도 나와요. 평균적으로 500타, 최대 한 600에서 700타 정도까지 나옵니다.
네, 제가 산 키보드고요. 이 키보드는 알리에서 두 개에 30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앞에서 보여드렸던 노트북은 델의 10.6인치 윈도우 태블릿 제품이고요. 제가 구입한 제품은 마찬가지로 10인치 정도 사이즈입니다. 똑같이 6열이고요. 이 같은 모델 중에 8인치 사이즈로 5열짜리도 있어요. 밑에 센티미터를 보면은 아이패드랑 이 8인치짜리랑 실제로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. 네, 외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외관 전면에 파워 버튼이 있고요. 오른쪽으로 하면 on 하면서 불이 들어옵니다. 처음 페어링 시킬 때에는 on을 한 다음에 function 그리고 C를 눌러서 페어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옆에 보면요, 굉장히 얇아요. 그렇죠? 네, 굉장히 얇습니다. 한 0.5mm 정도고요. 네, 이쪽에 보면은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을 합니다. 그리고 위쪽에도 아무것도 없어요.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입니다. 뒷면도 그냥 민자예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주 깔끔해요. 그래서 정말 되게 그냥 엄청 깔끔해요. 그리고 이 디테일한 거 보면은 윗부분에 이 고무 패드가 있어요. 양쪽 끝부분에. 그래서 이 고무 패드가 바닥에 이렇게 닿았을 때 키패드가 눌림을 상대적으로 눌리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역할도 하고요. 그리고 요 끝부분에 보면은 잘 지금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보면은 보이죠? 네, 끝부분에도 이렇게 살짝 고무 패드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미끄럼 방지가 되도록, 이쪽에도 보이시죠? 네, 미끄럼 방지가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억지로 밀면 당연히 밀립니다. 그래도 타자 치면서 밀리거나 하지는 않아요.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터치패드 잠금 버튼이 있어요. 보면은 마우스가 움직이죠? 터치패드 잠금을 눌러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게 노트북에는 대부분 있는 기능인데 블루투스 키보드에서, 특히 터치패드에 있는 블루투스 키보드에서 이 기능이 있는 걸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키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가장 좋은 블루투스 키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노트북이랑 거의 다르지 않아요. 굉장히 키감 좋고 오타도 나지 않고 눌리는 느낌, 반발력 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제품입니다. 개인적으로 만족도는 아주 높고요. 특히 가격까지 생각하면은 더 바라는 게 약간 양심이 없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제품입니다. 엄청 가벼워요. 이게 무게를 제가 지금 잴 수가 없어서 그런데 그냥 제 체감적으로 느꼈을 때 100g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 80g에서 90g 정도? 대신에 이게 접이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대로 가지고 다녀야 된다는 게 조금 불안할 수 있고 좀 그게 부담일 수 있는데요. 근데 일단 너무 가볍기 때문에 그냥 책에 넣듯이 가방에 이렇게 넣으면은 전혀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만족도가 아주 아주 높습니다. 이게 제가 링크를 달아드리는 건 사실 어려운 게 아닌데 이게 또 쓸데없는 오해 같은 걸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현재 있는 이 인터페이스들 하고 똑같은데 여기에 브랜드만 적혀 있는 이렇게 말 그대로 택갈이만 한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뭔가를 추천, 그러니까 링크 하나를 추천하기가 되게 좀 그렇더라고요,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저는 따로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거나 하진 않겠습니다. 이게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. 그냥 블루투스 키보드 터치패드 검색한 다음에 잘 찾아보시면은 5분 안에 찾을 수 있습니다. 전혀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따로 링크까지는 걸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발품 팔아서 찾아보시면 돼요. 요 부분만 잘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앞서 얘기했던 이 6열인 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열짜리도 있어요. 5열짜리나 6열짜리나 사실 사이즈 외에 아마 키감이나 구조는 거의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키보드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. 조금 급한 마음으로 슬기로운 척을 해봤습니다. 가격 얼마 안 하니까 꼭 이 키보드로 웬만하면 구입하시는 걸 전 진짜 추천드려요. 저희가 원래 남한테 이렇게 강요하는 타입이 아닌데 이 키보드는 정말 강요하고 싶을 정도로 저렴하고 좋습니다. 정말 좋아요, 이 키보드는.
연결이 종료가 안 된 상태에서 가방에서 굴러다니다가 틀린 비번이 마구 들어가가지고 아이패드가 비활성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초기화가 답인 경우가 거의 90% 이상입니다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이상으로 키보드 슬기로운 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